자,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스승의 날이죠, 그죠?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스승의 날인데, 아, 저는 이렇게 또 강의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한테 힘이 되는 편지가 하나 있습니다. 자, 오늘 학생이 준 건데 읽어드릴게요. 자, To 존경하는 빽쌤. 선생님께 영어를 배우기로 결정한 것은 참 좋은 선택이었다고 자주 생각해요. 선생님의 영어 학원에서는 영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지식과 인생에 대해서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하하, 그런가요? 자, 가끔 힘들 때도 있지만 확실하게 실력이 느는 것을 보며 즐거울 때가 많아요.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항상 감사합니다. From 땡땡. 아, 뭐 좀 쑥스럽긴 하지만 어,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자, 뒤에도 영어 I'm so lucky to have a wonderful teacher like you. Thank you so much. 어, 영어도 잘 읽네요. 잘 가르치네요. 그죠? 아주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두 문장을 가지고 한 문장으로 만드는 거, 관계대명사를 활용해서 한 문장으로 만드는 거 연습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자, 중요하고 또 오늘은 조금 더 까다로운 문장들을 넣어놨습니다. 소유격도 나오고 하니까 열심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뭡니까? 중복되는 명사. 그렇죠. 중복되는 명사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중복되는 명사. The girl was pretty. 그 소녀는 예쁩니다. 그 다음에 I like her. 자, 맨날 pretty girl 하니까 제가 예쁜 소녀만 좋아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예문상 쉽잖아요. 쉬워요. 첫 번째, the girl. 첫 번째 명사 뭡니까? 선행사. 그렇죠? 선행사. 선행사. 두 번째 뭡니까? 관계 대명사. 뭘로 바뀌어야 되죠? Who. 그죠? Who. 목적격이니까 whom. 자, 아, 그 강의 앞, 앞에 또 이게 쓸데없는 이야기 했다고 또 원장 선생님이 또 이거 강의 또 자르고 재녹화하고 할지 모르겠네요. 아, 괜히 걱정됩니다, 이것도. 자, 원장쌤 이거 녹화 다시 안 해요. 그냥 큐 오케이 해주세요. 자, 어디 있습니까? 자, 중복되는 명사 찾았고, 선행사, 관계대명사 찾았고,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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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girl, whom, 그죠? Whom. 혼자 가면 안 되죠? 다 같이 식구들 다 데리고, 그죠? 어, 식구들 다 데리고 in the library, library. 자, 그 다음 남은 거 그대로 적으면 되죠? Was pretty, was, was pretty. 자, 완성됐습니다. 명사절 우리 선행사부터 관계대명사절 끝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명사절 주어 동사 보어. 자, 앞에 있는 문장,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듯이. 자, 내가 도서관에서 만났던 소녀는 예뻤습니다. 됐나요? 이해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갑니다. 어디 있습니까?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디 있나요? 그렇네. The pizza. 그죠? The pizza하고 그 다음에 it. 이렇게 중복됩니다. 자, 사람이 아니고 오래간만에 사물이 나왔네요. 사물, 그죠? 자, 첫 번째 선행사, 두 번째 관계대명사. 뭐 적을까요? 사물이니까 which. 그죠? Which. 자, 목적격 똑같습니다. 그죠? 어, which는 주격, 목적격 똑같잖아요. 그죠? 자, 어떻게 돼요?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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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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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히. 그 다음에 which, which 적고, 혼자 가는 게 아니죠? 식구 다 데리고, 다 데리고, 남은 식구 다 적습니다. My mom made for me. 됐습니다. Was great. Was great. 자, 엄마가 해주는 피자 맛있죠? 자, the pizza 어디부터? 자, 피자부터 끝까지 명사 덩어리 앞에 있는 피자 수식. 내 엄마가 만들어준, 나를 위해서 만들어준, 나를, 나에게 만들어준 피자는 아주 훌륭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빨리빨리 갑시다. 자, 이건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건 좀 조심해야 돼요. 조심, 조심. 다 만들고 나면 모양이 조금 여러분들이 힘들 수 있습니다. The boy 맞나요? With him 맞나요? The boy was classroom. 그 소년은 교실에 있습니다. 나는 그 소년과 이야기하기를 원합니다. 맞죠? The boy. 맞죠? 선행사. 그죠? Him. 관계대명사. 짠! 누굽니까? Who. 그죠? 자, 목적격입니다. 어? 누구의 목적격인가요? With라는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명사 와야 되죠. 그죠? 전치사 뒤에는 명사. 전명구, 전명구 많이 했잖아요. 그죠? 전치사 뒤에 명사가 오는데 다른 이름. Him은 전치사의 목적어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죠. 그죠? 자, 전치사 뒤에 품사로는 명사가 오고, 명사가 오고, 다른, 다르게 이야기하면 이 명사, 이거 대명사 왔는데, 이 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다 그랬어요. 자, 이거 모르는 사람 안 되죠? 기초과정에서 했잖아요. 그죠? 자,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whom 오면 되겠습니다. 자, 나란히 나란히 적습니다. The boy, the boy, whom. 아, 맞네. 아유, 깜짝이야. 사람 맞네요. 어, whom. 그죠? 그 다음에 다 와야 되죠. 다, 다, 다. 모두 다. I want to talk with. 그죠? With. 그 다음에 is in the classroom.
자, 요렇게 자, 시각적으로 구분되죠? 구분되는데 잘 보세요. 자, 부사구조 그죠? 이거는 지금 빨간색, 그 다음에 어, 푸른색으로, 아, 파란색으로 이 구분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with하고 is가 이상해 보이지 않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했을 때 보세요. The boy whom I want to talk with. 전치사 다음에 누가 왔어요? 동사 왔잖아요. 그죠? 어. 전치사 다음에 동사 왔죠. 왜? 여기 있던 대명사가 관계 대명사로 바뀌어서 나가버렸으니까. 전치사 뒤에 동사가 오는 형태가 된다는 거예요. 어, 이걸 보고 오, 전치사 뒤에 왜 동사가 왔나 이러면 안 됩니다. 음. 자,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기를 원하는 소년은 교실에 있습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좀 이제 공부됐나요? 자, 됐으면 그 다음 사 번, 오 번. 자, 사 번, 오 번 계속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오 번. 자, 사 번 문장 어렵지 않네요. The woman 중복. 그 다음에 she lives. 자, 얼른 합시다. 선행사. 그죠? 예. 그리고 관계대명사 who. 주어자리니까. 자, 갑니다. The woman who lives next to me has, 그죠? has three cats. 자, 명사적으로 the woman who lives next to me. who 이하가 woman 수식합니다. 그죠? 자, 옆집에 살고 있는 여성은 고양이를 세 마리 가지고 있습니다. 삼형식 문장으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잘 보세요. 한눈 팔지 마시고. I, 어, I가 왜 합니까? I. I 아니지. 지금 뭐 찾아야 돼? 뭐, 뭐, 뭐? 중복되는 명사. 중복되는 명사. The man이, the man. The man. 또 있습니까? 이 문장 있어요. The man하고 중복되는 거. His죠, his, his. 오, 좀 다르네요. 그죠? 자, 이거 좀 잘 봐야겠습니다. 선행사. 첫 번째. 중복되고 선행사. 자, 두 번째. 관계대명사로 바뀌는데, 소유격이네요. 소유격. 소유격. 자, 일단 사람이니까 who죠, who. 그죠? Who. 사람이니까 who는 who인데, who는 who인데, 소유격이니까 who의 소유격은 who죠. 이렇게 바뀌겠네요. 어, 조금 난해하죠. 자, 간단합니다. 소유격이 왔을 때는 그냥 whose로 바꾸면 됩니다. 자, 적어볼게요. I know. 나는 압니다.
누구를? The man. 남자를 아는데 whose. 자, 적고 나란히 적었죠? 선행사 관계대명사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자, 식구들 다 데려와야 됩니다. 뒤에 있는 애들 다 데려와야죠. B Y C Y C L E was stolen. Stolen. 자, 됐습니다. 이 전체가 명사 덩어리가 되겠죠. 자, 자전거를 도난당한 그 남자죠. 그죠? 나는 자전거를 도난당한 그 남자를 압니다. 됐나요? 자, 근데 중요한 거 하나. 소유격이 나왔을 때 학생들이 해석을 굉장히 어려워요. 그 남자의 자전거인데 어, 생각보다 어려워합니다. 자, 이거 간단해요. 관계대명사 해석할 때, 관계대명사 해석할 때, 관계대명사절 해석할 때, 관계대명사를 해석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랬죠. 이거 안 합니다 해서 해석 안 해요. 소유격일 때도 안 해요. 없다 생각하시면 가려버리시고 해석합니다. Bicycle was stolen. 자전거를 도둑 맞다죠. 그럼 자전거를 도둑 맞은 바로입니다. 남자. 자전거를 도둑 맞은 남자. 이렇게. who는 없다고 생각하고 해석하시면 된다 이 말이야. 알겠나요? 자전거를 도둑 맞은 남자. 자, 나는 자전거를 도둑 맞은 남자를 압니다. 됐나요? 자, 문장에서 소유격 관계대명사 나왔다고 누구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관계대명사를 해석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답니다. 안 한답니다. 자, 됐죠? 자, 여기까지가 오 번이고 이어서 육 번, 칠 번까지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육 번, 칠 번. 자, 육 번, 칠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주목되는 명사 있습니까? A house. 자, 이거 잘 봐야 돼요. 잘 봐야 돼요. 잘 봐야 돼요. 자, 방송 듣는 학생 여러분, 지금 졸면 안 돼요. 절대 졸면 안 돼요. 잘 들어야 돼요. 자, 소유격 어디 있습니까? 아, 소유격이에요. 소유격. 자, 소유격이 나와, 소유격. 자, 주목되는 명사 a house. 그 다음에 난 집을 한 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집의 지붕은 초록색입니다. 자, 주목되는 건 its입니다. Its. 그죠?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앞에 선행사, 관계 대명사로 바뀌는데 사물인 경우 of which 해야 되죠. 자, of which 해도 또 whose도 되죠. 두 가지 다 된다 했습니다. 일단 whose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of which도 가능한데, 자, of which가 되면 the 명사 of which, the 명사 of which 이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자, the 명사 roof죠. Roof of which 이렇게 얘도 되고 얘도 되고 둘 다 됩니다. 자, whose를 쓰는 경우에는 whose roof 이렇게 바로 가겠죠. 그죠? Whose roof 이렇게 해도 되고 the roof of which 이렇게 둘 다 가능합니다. 자, 외워야 됩니다. 이거는 whose도 외우고 the 명사 of which 외워야 됩니다. 자, 적어보겠습니다. 그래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실수 없이. I have a, a A 선행사니까 a house. 어떻게? Whose roof is green. 똑같이 is green. 자, 둘 다 가능합니다. I have a house, a house whose roof is green. 요렇게 적어도 맞고, a house the roof of which is green. 요렇게 적어도 둘 다 가능합니다. A house the roof of which is green. 둘 다 가능합니다. 아, 이렇게 적으니까 조금 a house 하나 덜, 덜 적으려고 하다가 좀 모양 이상해졌네. 자, 여러분 잘 보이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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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적을게요. 다시. 잘 보이게, 잘 보이게. 자, 자, 이 정도 기다릴 수 있죠? 자, 이거 못 기다려서 안 돼요. I have a house. 자, whose, whose. 그죠? 그 다음에 a house. 그 다음에 the roof of. 아이고, of가 들어갈 자리 적네. Of which. 자, 자, 이렇게 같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왜, 왜 이런 모습을 다시 적는다 그러면 해석 때문에 다시 적은 겁니다. 보세요. 아까 whose 해석해요, 안 해요? 자, 안 한다 그랬죠? 지붕이 초록색인, 지붕이, 지붕이 초록색인 집. 그죠? 어, 나는 지붕이 초록색인 집을 가지고 있다. whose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지워버려. 자, 되죠? 해석 안 합니다. 자, 여기서는 of which, of which. 이걸 해석하면 안 돼요. 해석하면 안 돼요. 소유격이니까. 관계대명사 소유격 하면 안 됩니다. The roof is green. 똑같잖아요. 그죠? 어, 지붕이 초록색인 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whose가 됐든 of which가 됐든 다 소유격이잖아요. 그죠? 소유격이 누구의 소유격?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이잖아. 관계 대명사. 즉, 관계 대명사는 해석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고 했죠. 안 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소유격도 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해 갔나요? 자, 정답 틀린 사람 빨리 적으세요. 나는 지웁니다. 자, 방송 듣는 학생들은 일시 정지하고 들으시면 됩니다. 어? 정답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아, 아까 위에 있던 거, 자, 요거, 아까 위에 문장도 있었는데, 선생님이 지워버렸네요. 자, the price of it is very, 이건 교재에 다 나와 있어요. Expensive. 자, 똑같은 거라는 거죠. 그죠? Its price 적는 거나 the price of it 적는 거나, 자, 똑같은 거라는 겁니다. 어느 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죠? 어느 게 나올지 모르지만 찾는 거는 똑같아요. 어디 있습니까? A book. A book. 그 다음에 its. 만약에 이 문장 나왔으면 it. 그죠? 똑같습니다. 자, 갑니다. 선행사. 관계대명사. 뭡니까? 사물이네. Who니까. Whose도 되고, 대명사 of which. The price of which. 그죠? 물론 이게 소유격인데 같이 외워두는 겁니다. 자, whose는 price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이해 안 가나요? 네. 자, 갑니다. 그럼 적을게요. 다시 아까처럼 실수 안 하기 위해서. 자, I will buy a book. I'll, I'll buy. 자, a book. 자, 밑에도 a book. 그것도 I'll buy. 똑같이. I'll buy. 네. 자, 그 다음에 뒤에 its price is very expensive. Very, 어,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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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ch 하고 is very expensive. Expensive. 자, 됐습니다. 해석. 자, 선행사부터 이렇게 명사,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될 것이고, 자, 관계대명사 이하가 명사를 수식하는데 whose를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여기서부터 가격이 매우 비싼 책을 살 것이다. 어, 비싼 책을 산다 이 말이죠. 그죠? 비싼 책. 뭐 책은 싼 것도 있지만 비싼 것도 있잖아요. 그지? 우리 교재는 싼 편이죠. 어, 아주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of which 해석해요, 안 해요? Of which 해석 안 합니다. The price, 가격이 매우 비싼 책. 자, 명사를 수식합니다. 선행사 수식하면 되겠습니다. 자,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어, 만약에 어렵게 보인 학생은 방송을 다시 한번 들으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자, 밑에 있는 질문에 답하는 거. 방금 몇 번 이야기했습니다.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있는 경우 어떻게 해석하는가? 해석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랬죠. Whose도 안 하고 of which도 안 합니다. 해석을 안 하고 관계대명사절을 해석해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들으신, 방송 강의 들으신 여러분, 자, 모르는 내용 있으면 다시 되돌려서 들으시고 필기 꼼꼼하게 하시고, 어, 모르는 거 있으면 반복해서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